주먹 먹으려고? 주먹 먹으려고요? 주먹 먹으려고? 아빠 주먹 먹어봐. 아빠 주먹 먹어봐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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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주먹 먹으려고요? 먹고 싶어요? <laughs> 아, 아.
자기야. <laughs> 나 뭐 하나 했네.
아, 왜 죽겠어? 아, 아빠 먹을 거야. 아, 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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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. 엉,
지금 내가 보기엔 동동이 표정이 거의 황당했어.
왜 이쁜 척해? 왜 이리 이쁜 척해요? 왜 이리 이쁜 척해요? 왜 이리 이쁜 척해? 왜 이쁜 척해요? 동동아, 너는 너가 이쁜 거 같니? 이쁜 거 같니? 이쁜 거 같아요? 어. <laughs>
주먹 못 먹게 해서 조금 삐졌어. 아, 자기야, 하지 마. 먹게 해줘.
아유, 아빠 먹을 거야.
동동이 얼굴 표정 완전 황당하다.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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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내가 보기엔 아빠가 놀아주는 건 좋은데 주먹도 먹고 싶은 거야. <laughs> 동동이는.
어? 주먹이 먹고 싶어요? 주먹이 먹고 싶어요?
그러다 운다.
주먹이 먹고 싶어?
운다, 어떡해. 어, 인상 썼어.
그래도 안 줘. 냠냠냠냠. 내가 다 먹을 거야.
어, 자기야, 저거 봐, 먹고 싶어 하잖아. 하지 마.
나눠 먹을까, 그럼? 나눠 먹을까? 나눠 먹을까? 알았어. 이만큼 동동이 먹어. 엄지손가락 동동이 먹어. 이거 먹을래? 새끼손가락.